음. 자, 우- 저, 저희 파자마 시스터즈와 함께 하셨는데 오늘 방송 소감이
네네.
음.
어떠신지. 예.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사실 방송인지 까먹고 <laughs> 거의 지금 좀 복귀하고 있어요. 할, 못할 말한 건 없나. 복귀를 하고 있지만, 뭐 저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솔직하게 사는 삶을
네.
음.
지향하는 사람으로서 뭐 후회는 없습니다.
아, 그럼요. 아, 매력 있어요, 아주.
네네. 네, 앞으로도 네, 자주 뭐 종종 뵀으면 좋겠고요.
음.
네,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네.
자, 해윤스럽게 아까 세 명 늘었더라고요. 구독자. 여러분, 세 명 늘었더라고요. 해윤스럽게 좀 비록 제가, 제가 이 년 전에 올리고 안 올렸지만 이번 전에 올리, 다음 전에 올린다니까요, 여러분. 믿고 한번, 믿고 한번 구독해 주십시오. 여러분,
선거판 같잖아.
구독해 주십시오. 저를 믿고 구독해 주신다면 제가 멋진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혜연아, 사람들 공포스러워해. 그렇게 앞으로 다가가면서 어, 윽박 지르지 말라고. 우리, 우리 시청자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고.
맞아요, 여러분. 다 여러분의 선택이고
응.
<laughs> 갑자기 이렇게 바뀐다고?
선택이고 저는 존중합니다. 네. 다음에 놀러와서 여러분을 유혹해서, 어, 저의 해윤스럽게를 다 끌고 가도록 할게요.
음. 음. 일단 빨리 하나 찍어서 올려요.
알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네.
저희도 진짜, 아, 이게 역시 인사가 끼니까 정말 색다른 느낌의 방송이
음.
아, 제가 사실 어디 가서 인싸라고 하기에는 끼나 이런 에너지가 그렇게 막 하이는 아닌데 여기서만 이렇게.
네. 아니야, 충분해. 정말 충분해.
충분해. 넌 충분해.
어.
더 안 과해져도 돼.
사실 끼는 선배가 진짜 큰데.
음.
내가 무슨 끼가 있어?
그, 그 방송에서 보여주는 그 에너지와 끼가 그건 정말 아, 늘 배웁니다.
아, 그건 나도, 나도 방송할 때는 나도 살짝 내가 미치는 것 같아.
그게 뭐야?
진짜 더 대단한 거잖아요. 원래 이런 사람인데 여기까지 갔다 오는.
<laughs> 그죠? 하이를 가져, 하이를 가져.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
어,
이렇게 on air만 되면 미치나 봐. 살짝 이렇게 여기 하나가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이야.
음. 뭐지?
오.
어,
근데 원래 실제로 배우나
변태스럽다, 정말. 어,
음,
코미디언 이런 분들 중에도 그 컷 들어갈 때랑 큐 들어갈 때랑 아닐 때랑 그 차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서요.
음.
어, 방송인이야.
천상 방송인이다.
맞아.
예, 저는 저- 제가 생각해도 뭔가 좀 이상하긴 해요. 예.
자, 이 카메라 끄면 또 얼마나 정적인 선배로 돌아올까.
아, 계속 켜야 되나?
뭐라도 하나
재밌으려면? 어, 맞아. 켜놓고 얘기해야 되나?
왜, 왜 정적인 선배는 싫으니?
저, 나쁘진 않은데.
왜, 왜?
<laughs> 말을 더듬어.
야, 정적인 선배가 싫었구나, 혜연아. 지유야, 너도 그랬니?
자, 마무리하시죠.
<laughs> 이것들이 저를 이러네요. 예. 아우, 정말 긴 시간 동안 여러분, 예.
음.
홈쇼핑 호스트, 예, 하시면 대박 나실 텐데.
자, 여러분 명란 떡볶이 이만
아,
예.
구천구백 원에 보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알차게
이 방송이 끝나면 없어요.
서비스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네네.
네.
네.
저는 성격상 호- 쇼핑 호스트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비웃는 거니, 둘 다? 뭐야?
완판 지금 머릿속에 지금 완판을 딱 다 달렸는데 위에 매진 임박
완판 행진을 달리고 계시는.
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정말 정신없는 파자마 시스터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혜윤스럽게 채널에서 저희가 또 합방을, 예, 우리, 예,
아, 이 뭐
음,
혜윤스럽게 스튜디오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분장도 하고,
스튜디오요?
예, 예.
음,
언제든 저희는 문을 열려있으니까 우리 최혜윤 아나운서는 오고 싶을 때 오면 돼요. 저희 방송할 때.
어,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긴 시간 동안, 예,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도 토요일인가요?
네. 토요일일 거예요. 네.
다음 주에 저는 바지로 바지에서 즐겁게 놀고 있겠습니다.
<laughs> 말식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laughs>